이렇게. 여기.
아,
스시에다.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될걸? 그랬던 것 같은데? 나 예전에 왔을 때.
어, 저 사람 나오는 거.
응, 맞네.
아, 양말 안 신었는데.
진짜, 아, 나도 양말 안 신었어. 엄마 신발.
신발도 벗나?
사람이 많다. 자리가 없네, 엄마.
아, 여기밖에 없나?
아니, 집 아예 없다고.
예,
지금 식사 가능한가요? 기다려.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기다려야 된대. 그래서 사람들이 아까 나갔나 보다.
음.
나갈까? 어, 뭐 다른 데 가야지. 왜 내 거 같지?
나올까? 근데
엄마, 스시창이나 저기 가자. 아, 기다릴래요?
아니, 엄마는 저기 외국 애들 우리나라 살면서 막 민족 이런 거 얘기하잖아. 그럼 학원도 저래 놔두지?
어. 응.
외국 애는 나만 하는 게 없다더라.
여기 뭐지? 왜 또 왜 문이 닫혀있지?
안 하는 것 같다.
어.
지금 쉬는 시간인가?
초밥은 안 되나 보다, 오늘. 약한 거부터 가니. 솔직히 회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접수.
다 많이 새콤해요?
응. 새콤해.
음. 음, 내 스타일이다.
일부러 저래 주고.
이거 아니었으면 내가 저기 롯데 가자 하려고 했거든. 롯데 지하에 가서 좀 먹을 거 좀 사가지고.
응. 나한테 말하고 보여서 미안하다 했어.
응.
그래갖고는
감사합니다. 이거 뭐야?
음, 나오는 거 없나?
어, 약간 수정과 냄새? 응.
음. 수정과 아니다. 음. 수정과 한번 먹어봐. 음.
향은 수정과네.
음. 아, 근데 이거 코스가 아니라 그냥 이거 다 주는 거네. 그 특선을 시켜서 주는 게 아니라. 맞죠, 맞죠?
그다가 이 파인애플이 들어가는 것 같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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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파인애플이 좋아져.
응? 아, 소화.
좋아돼.
나는 근데 이런 이렇게 두 명,
음, 이쪽으로 해서.
음, 뒤쪽.
음.
약간 사이드밖에 없네. 십일, 십이, H, G, G열, 십일, 십이.
음. 십일, 십이 하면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다 나눠서.
이거는 진짜 삼십 대 삼 같은데.
어, 근데 뭐 다음 주인가? 다음 주부터 지금 부산 원래 열 시까지였다가 지지난주부터 해서 열한 시까지로 풀리고 그 다음엔 아예 이제 또 없어진다고 하는데.
이제 칠월 사일부터 이렇게 아홉 명, 여덟, 팔, 여덟 명까지만 된다. 그래, 이제 모임.
어, 빨리 그거. 그거랑 그다음에 그거.
아, 중식이 살도 좀 빼야 되겠더라. 중식이 살 많겠다? 응, 아, 얼굴 살 많이 해.
얼굴은 근데 왜 살이 안 찌지?
그래도 이런 거 많이 줄었다. 응. 배가 막.
근데 배는 배가 더 나았지.
먹고 그러. 새벽에도 보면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콜라 마시고 또 잔다. 그러면 안 되는데. 너무 마셔.
근데 그 못 가도 돼.
전 지금 엄마와의 데이트를 후다닥 끝내고 얼른 바이크를 지금 가지러 가보려고 나왔어요.
수고하세요. 어, 없네. 출장 중 오, 공, 이, 구, 이, 육, 이, 육, 일. 저기 제 차가 보여요. 아, 와, 감쪽 같아졌다. 오, 오, 헤드라이트도 감쪽 같고. 와, 이것도. 오빠, 근데 이거 스티커 이거 없었다 했지 않아요?
어. 아, 했어요.
오, 그, 그 얘 어떻게 된 거예요?
완성.
이거 혼자?
아, 이거 이쪽 봐봐봐. 여기가 들어갔잖아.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었잖아.
네.
그래서 그 메꾸라를 해가지고 마스크
네. <laughs>
그 바다를 그냥 한 판 뜨고, 이건 스티커거든.
네.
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이거 떼면 떼, 떼죠.
아, 아, 네.
흰색으로 바꾸면 돼. 어. 내가 가진 게 없잖아. 있는 게 검은색밖에 없더라고.
아, 이건 그냥 뭐 따로 뭐 제가 뭐 시켜가지고 붙이거나 하면 되는 건.
어, 어, 해, 붙여도 되고, 어, 이런 거 많이 파니까.
와, 근데 이게 진짜 감쪽 같네요. 네.
여기는 어차피 아, 안 보이구나.
네.
완전 다 깨졌어.
네.
이, 이 보이네.
그때 사진 보여주셨던 거.
어, 어, 이렇게 물 안 들어가게 해놨거든.
네. 네.
여기도 그렇게 내가 티 날까봐 스티커를 맨 처음에 이렇게 붙였어.
네.
근데 티가 안 나다 별로.
음.
응.
왜 저도 방금 봤는데 모르겠어요.
어, 응, 괜찮지?
네.
응. 그래서 이게 여기도 이 뭐야, 이 투명 플라스틱 갈아가지고 조각을 만들어가지고 붙인 거야.
감쪽. 네. 아, 오빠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일 봐봐. 오일이 이제 항상 이렇게 요 정도는 돼 있어야 돼.
어, 네네.
어, 갈았고, 오일 색깔.
어. 네.
그리고 오일 필터 갈았고.
어, 전 필터를 그때 간 줄 알았었는데, 오히려 여태 두 번을 갈았었으니까 해주신 줄 알았는데, 그게 아니에요.
응, 응. 두 번에 한 번 가면 된다, 필터는.
네.
그리고 뭐 이, 삼천 정도 타면 될 거야. 된다, 이, 삼천. 아, 니 투어 오면은 이제 옆에 깔짝대고 있어야 되겠네.
어떤가요?
니 옆에 이제 찍고 있으니까 깔짝대고 있어야 되겠어.
<laughs>
어, 근데 앞에 나오네.
오빠 지금 이거 찍히고 있는 거예요.
어?
이게 지금 삼백육십 도라서 저기를 찍고 있는 것 같아도 이거 지금 저희 다 찍히고 있- <laughs> 아, 아, 맞다.
혜린아, 그 정도는 안다. <laughs>
아, 맞다. 그때 근데 오빠 이거 바이크 잘 봐주셔서 감사해요.
어, 내가 고맙지.
그리고 또 토요일까지 시간 맞춰주셔가지고 빠르게.
시간 맞아줘서. 좀 서둘렀다.
조심해서 가고.
네. 이거 진짜 사고 없이.
잘 가, 안녕.
오빠, 저 예열 좀 시키고 갈게요.
어.
들어가세요. 자, 저는 이제 목적지를 부산으로 찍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 좋아요. 기분이 너무 좋다. 먼저 가셔도 돼요. 먼저 가셔도 돼요.
아, 죽었어요.
저 천천히 달려가지고.
아,
<laughs>
어디까지 가세요?
네?
어디까지 가세요?
저 지금 부산 동네 가요.
어, 저 이렇게 네.
아, 진짜요? 어.
<laughs>